부모와 자식의 인연은 이 생에서 우연히 만난 관계가 아닙니다. 불교에서는 말합니다. 가장 강한 인연은 사랑과 업에서 온다. 우리가 부모를 선택한 것도 자식이 우리에게 온 것도 수많은 인연 중에 가장 깊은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. 기쁨도 상처도 성장도 눈물도 가장 먼저 이 관계를 통해 일어나지요. 부모는 자식을 통해 자신이 미처 몰랐던 마음을 배우고 자식은 부모를 통해 세상을 살아갈 첫 힘을 얻습니다. 때로는 멀어지고 때로는 미워지고 다시 가까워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. 부모와 자식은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 아니라 반드시 만나야 했던 깊은 인연이라는 것. 그 인연이 복이 되어 서로를 밝히기도 하고 업이 되어 시험하기도 하지만 결국 우리 마음을 성장시키는 거울이 됩니다. 오늘 그 인연을 조금 더 따뜻하게 바라봐도 좋습니다. 당신이 받은 사랑도 주고 싶었지만 다 주지 못한 마음도 모두 의미가 있으니까요.